요라난 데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십일월 일일 업데이트 리뷰입니다. 일단 시작으로는 이벤트가 하나가 시작이 됐는데요. 행복을 나누는 천명절, 십일월 일일부터 십일월 이십이일까지 이 이벤트 동안 접속 기록이 있는 계정에게는 행복 화수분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물론 오십 레벨 기준으로요. 그리고 행복 화수분은 열 시간마다 깔 수 있으면서 십이월 육일까지 사용 가능합니다. 신규 휴먼 계정은 블소 엔샵 포인트존에서 새싹 화수분을 영 포인트에 구매할 수 있어요. 단 하루에 최대 세 개, 이벤트 기간 동안 열다섯 개가 구매 가능합니다. 그리고 피씨방 고객분들한테는 블소 엔샵 피씨방 전용 상품에 피씨방 포인트로 구매 가능한 한가맹의 행복화수분이 추가가 되었어요. 한가맹 행복화수분은 하나당 삼백 포인트로 하루에 최대 세 개, 시간당 하나, 각 회차별 최대 다섯 개가 구매 가능합니다. 한마디로 일주일에 최대 다섯 개가 구매 가능하다고 하네요. 이 주차는 이번 주, 다음 주 수요일 전까지, 그리고 다음은 십일월 팔일부터 십일월 십오일, 그리고 십일월 십오일부터 십일월 이십이일, 그리고 다음으로는 일일 도전과 주간 도전에 천명의 기운이 추가가 되었다고 합니다. 이 천명의 기운은 지난주에 있었던 할로윈 파티? 거기에 있는 할로윈 캔디 토큰이랑 똑같다고 생각합니다. 비룡공상의 천명 기운으로 교환 가능한 물품이 추가되었다고 합니다. 명문, 명문 자재, 제자백가, 천명이, 뭐 나머지는 굳이 확인 안 해도 되겠네요. 한번 화면으로 같이 보시죠. 명문, 명문 자재, 제자백가, 천명이, 이렇게 네 가지 옷이 준비가 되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아이템 쪽에선 전설 팔찌, 맹호 팔찌, 천형 팔찌, 천지 팔찌, 음, 다 봐가지고 명중시가 사용시로 다 변경이 되었는데요. 이게 회피가 떴을 때 팔찌가 적용이 안 되는 것 때문에 바꾼 것 같네요.
그리고 그 해당되는 클래스는 검사, 역사, 기공사, 권사, 소환사입니다. 그리고 혼 쪽에서 tooltip이 수정이 되었는데요. 투신혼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 속성 피해 증가 문구를 수정하였다고 합니다. 그리고 혼을 진화할 때 그 혼을 아이템 tooltip에 제물로 사용 시 경험치 안내가 추가가 되었다고 해요. 그리고 음, 상점에서 파천성도 천원재단의 희귀상인 희한애가 천동료 기건갑, 천동료 환용권총 이거를 판매하지 않는 문제를 수정하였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의상 쪽에서 기백 그림자를 도감에 보관할 수 없던 문제를 수정, 수정하였다고 합니다. 어디 봅시다. 예전에는 기백 그림자가 안 들어갔는데 지금은 이제 활성화가 되네요. 이렇게 뿅 잘 들어가네요. 좋습니다. 그리고 비무에서 이제 다시 홍문호의가 사용 가능하도록 변경하였습니다. 그리고 랭킹에서 비무나 전장 랭킹에 진입한 주 일 회 플레이를 진행하지 않아도 주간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문제를 수정하였습니다. 오류 수정이네요. 접속 보상, 접속 보상 초기화 이후 간혹 전날에 접속 보상을 수령할 수 있는 문제가 수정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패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. 딱히 큰 업데이트는 없었지만 그래도 계속 업데이트는 해주네요. 다행이에요. 그럼 다음 주 패치 리뷰